오늘은 이천구 년 링 매거진 올해의 경기에 선정된 디나미타 후안 마뉴엘 마르케즈 그리고 베이비불 후안 디아즈의 경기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우선 먼저 소개할 선수는 마르케즈입니다. 구십삼 년 데뷔한 마르케즈는 바레라, 강호들과 수많은 명경기를 남긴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은 베테랑 복서였습니다. 반면 디아즈는 이천 년 데뷔하여 이천사 년에 라이트급 챔피언에 등극한 마르케즈보다는 상대적으로 경험이 적은 복서였습니다. 하지만 베이비불이라는 별명답게 저돌적이고 화끈한 boxing으로 유명한 스물다섯 살의 젊은 유망주였습니다. 이천구 년 이월 두 복서가 마주합니다. 전적 차이가 조금 나고요. 그리고 나이 차이가 무려 열 살 차이입니다. 신구의 대결, 과연 누가 승리할까요? 경기 시작합니다. 빨간 줄 그리고 하얀색 트렁크가 마르케즈, 파란 줄과 하얀 트렁크가 디아즈입니다. 마르케즈 라이트에 어퍼 콤비네이션 초반부터 강하게 압박합니다. 이번엔 레프트 묵직합니다. 소리가 여기까지 들립니다. 디아즈 강하게 압박합니다. 스트레이트 좋았고요. 다시 훅 스트레이트. 마르케즈도 반격합니다. 원투. 와, 디아즈 스트레이트 훅까지 거침없습니다. 한 번 더 잽, 마르케즈 원투 어퍼로 반격합니다. 다시 이어지는 마르케즈의 콤비네이션, 질세라 반격하는 디아즈. 아, 엄청난 공수교환입니다. 두 선수. 이거 일 라운드 맞나요? 다시 원투 스트레이트까지. 디아즈 베테랑을 상대로 주눅들지 않고 거친 주먹 같이 던집니다. 와, 잽도 좋았습니다. 다시 한 번 잽, 또 한 번. 디아즈 잽이 좋습니다. 마르케즈도 질세라 같이 잽 던집니다. 디아즈 마르케즈 코너에 몰아넣고 거칠게 압박합니다. 마르케즈 앞손 주면서 빠져나갑니다. 마르케즈 잽, 디아즈 잽, 다시 마르케즈 잽. 역시 두 선수 잽싸움 치열합니다. 또 잽, 이번에 디아즈 잽 좋았습니다. 디아즈 잽 주면서 몰아갑니다. 와, 마르케즈도 어퍼컷 연타로 반격하고요. 이번에 디아즈의 레프트 적중했습니다. 엄청난 주먹을 주고받는 두 선수. 디아즈 스트레이트 바디 주고 올라갑니다. 네, 디아즈 스트레이트 주고 잽 좋았습니다. 쭉 들어갑니다. 와, 마르케즈 몰리면서 어퍼 콤비네이션 너무 좋았습니다. 디아즈 반격합니다. 라운드 끝납니다. 폭풍 같던 라운드 끝났습니다. 이 라운드입니다. 디아즈 잽 주고 다시 스트레이트 적중했습니다. 마르케즈 잽으로 반격합니다. 디아즈 바디 주고 위로 올라갑니다. 마르케즈 잘 피하고요. 와, 디아즈 레프트 좋았습니다. 디아즈 거침없이 마르케즈를 몰아갑니다. 하지만 마르케즈도 링줄 타면서 같이 반격합니다. 두 선수 한채 물러섬 없습니다. 엄청난 공수교환입니다. 마르케즈 원투 어퍼, 디아즈 원투 훅 치열합니다. 디아즈 스트레이트, 와, 훅 좋았습니다. 마르케즈 휘청입니다. 디아즈 기회입니다. 하지만 마르케즈도 주먹을 같이 던집니다. 대단한 정신력입니다. 마르케즈 한 차례 위기를 벗어납니다. 여기서 이게 적중합니다.
이 라운드 끝나갑니다. 디아즈의 양훅 콤비네이션 빠릅니다. 마르케즈도 반격하고요. 디아즈 바디 주고 훅, 마르케즈 어퍼컷, 강한 주먹을 주고받는 두 선수. 여기서 배주고 훅이 올라갑니다. 마르케즈도 스트레이트 살짝 빗나갔지만 똑같이 배주고 어퍼로 올라갑니다. 두 선수 엄청난 공수교환입니다. 마르케즈, 우와, 바디 주고 어퍼 너무 좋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 라운드 끝납니다. 경기 재밌어집니다. 삼 라운드입니다. 네, 디아즈의 번개 같은 원투 콤비네이션 빠릅니다. 두 선수 다시 한번 주먹 주고받습니다. 와, 이번에 디아즈의 레프트훅 좋았습니다. 다시 레프트훅 빠져나가는 마르케즈. 디아즈 스트레이트, 사이드, 레프트, 그리고 양훅까지 좋습니다. 와, 이번엔 마르케즈 카운터 스트레이트 좋았습니다. 잽 잡고 그대로 스트레이트. 디아즈 스트레이트, 와, 여기서 서로 잽을 주고받습니다. 쭉 들어갑니다. 디아즈 스트레이트, 마르케즈 카운터 너무 좋았습니다. 잽 잡고 그대로. 와, 마르케즈 라이트 그리고 어퍼 좋았습니다. 여기서 하나, 둘, 사 라운드. 네, 이번엔 디아즈의 어퍼컷, 이 사이로 어퍼컷이 적중합니다. 강한 훅을 주고받는 두 선수 멋집니다. 디아즈 바디 스트레이트 그리고 원투 훅까지. 여기서 배로 주고 그리고 원투 훅 올라갑니다. 마르케즈 양훅 좋았습니다. 디아즈도 그대로 반격합니다. 불꽃이 튑니다. 네, 마르케즈 잽에 이은 어퍼 콤비네이션. 하나, 둘, 셋. 디아즈 스트레이트 그리고 이어지는 양훅 콤비네이션. 하나, 둘, 셋, 넷. 디아즈 빠릅니다. 마르케즈 잽 그리고 원투까지 빠지면서 원투 좋았습니다. 디아즈 레프트훅으로 갚아줍니다. 마르케즈 원투 어퍼 콤비네이션, 어퍼 스트레이트 그리고 어퍼까지. 다시 한번 카운터 스트레이트 그리고 어퍼. 디아즈 스트레이트 훅, 디아즈의 훅이 적중했습니다. 스트레이트 주고 훅이 적중합니다. 오 라운드 끝나갑니다. 와, 마르케즈 훅 어퍼 연타. 디아즈도 원투 콤비네이션으로 반격합니다. 엄청납니다. 두 선수. 후안 디아즈 몰아갑니다. 와, 디아즈 훅 좋았습니다. 라운드 끝납니다. 여기서 제대로 적중했습니다. 육 라운드 디아즈 또 마르케즈를 몰아갑니다. 마르케즈도 반격하고요. 디아즈 더블 훅 스트레이트. 와, 마르케즈를 상대로 좋은 모습 보여줍니다. 마르케즈 잽, 어퍼 그리고 잽 좋았습니다. 디아즈 바디 주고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잽까지. 디아즈 스트레이트 주며 몰아갑니다. 어퍼컷 훅. 와, 디아즈 오늘 좋은 모습 보여줍니다. 네, 마르케즈의 카운터 원투도 좋았습니다. 두 선수 오늘 화끈한 경기 보여줍니다. 디아즈 계속 몰아갑니다. 마르케즈도 같이 반격을 합니다.
와, 마르케즈 어퍼컷 삼 연속으로 들어갑니다. 디아즈 그대로 훅과 스트레이트로 갚아줍니다. 한치의 양보가 없습니다. 두 선수 치열합니다. 계속 주먹을 주고받습니다. 칠 라운드 디아즈 다시 한번 압박합니다. 우와, 마르케즈의 더블. 여기서 하나, 둘. 이어지는 마르케즈 카운터 역시 내공이 있습니다. 쭉 들어갑니다. 와, 디아즈 양훅에 어퍼컷 다시 한번 강하게 압박합니다. 강한 앞손을 주고받는 두 챔피언. 디아즈 스트레이트 더블 훅까지 오늘 좋은 주먹 많이 적중시킨 디아즈. 이번에 더블 잽에 이은 훅, 마르케즈 훅은 잘 피했습니다. 마르케즈 훅 그리고 어퍼 스트레이트 역시 마르케즈 만만치 않은 상대입니다. 둘, 셋. 마르케즈 다시 한번 어퍼 스트레이트. 디아즈도 반격합니다. 디아즈 스트레이트 훅 콤비네이션 마르케즈로 카운터를 냅니다. 라이트 카운터 좋았고요. 다시 잽까지 계속 전진합니다. 마르케즈 네 빠지면서 라이트 훅 어퍼. 라운드 끝납니다. 경기 점점 흥미진진해집니다. 팔 라운드 마르케즈 와, 잽 주고 양어퍼 좋았습니다. 하나, 둘, 셋. 디아즈 숙이고 훅연타 들어갑니다. 네, 마르케즈 옆으로 살짝 빠지고 디아즈 그대로 따라 들어갑니다. 마르케즈 잘 빠져나갑니다. 마르케즈 또 빠져나가서 이번엔 body shot. 와, 너무 좋았습니다. 마르케즈 앞손 주고 어퍼컷 기가 막히게 적중했습니다. 디아즈 얼굴에 출혈 생겼습니다. 이거 심해 보입니다. 마르케즈 어퍼컷 잽. 팔 라운드 끝나갑니다. 와, 마르케즈 훅 좋았습니다. 디아즈 이거 맞았습니다. feinting 주고 그리고 어퍼까지 휘청이는 디아즈 충격 있습니다. 마르케즈 어퍼컷 다시 원투. 마르케즈 바디 주고 어퍼 그리고 스트레이트. 디아즈도 잽으로 반격합니다. 엄청난 라운드입니다. 마르케즈 잽 좋았고요. 디아즈도 잽. 마르케즈 원투 치열합니다. 라운드 끝납니다. 이번 라운드 하이라이트입니다. 어퍼컷 반대쪽 어퍼 그리고 훅까지 휘청이는 디아즈. 이거 경기 끝날 수도 있었습니다. 구 라운드입니다. 마르케즈 잽 잽 투 어퍼 스트레이트. 디아즈도 마르케즈를 계속 몰아갑니다. 와, 디아즈 공격력 좋습니다. 다시 원투 피해 나가는 마르케즈. 구 라운드 오십 초 지나갑니다. 와, 마르케즈 라이트 그리고 원투 어퍼 다시 스트레이트. 디아즈 앞으로 꼬꾸라지며 다운입니다. 디아즈 다시 일어납니다. 하지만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회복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마르케즈에겐 기회죠. 빠졌다가 어퍼, 다시 어퍼, 바디 주고 원투, 다시 원투, 어퍼컷. 경기 끝납니다. 마지막 다운 장면 두 개 보겠습니다. 여기서 라이트 적중합니다. 그리고 원투 어퍼 들어갑니다. 디아즈 비틀거립니다. 충격을 많이 입었습니다. 앞으로 쓰러집니다. 마지막 다운 장면입니다. 살짝 빠졌다가 원투 스트레이트 그리고 어퍼컷 적중합니다. 이 경기는 이천구 년 링 매거진 올해의 경기에 선정됩니다. 그리고 두 선수는 일 년 뒤 이 차전을 가지는데 이 차전은 마르케즈가 만장일치 판정으로 승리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더 감사합니다.